온화한 날씨에 활동하기 참 좋은 주말입니다. 일요일인 내일까지도 큰 추위 없는 무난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내일 새벽쯤 곳곳에 한두 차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일부 내륙 지역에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쌓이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눈이 살짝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들이 있겠지만 낮 동안 바깥 활동에는 큰 불편 없겠습니다. 한편 건조 특보가 점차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동해안을 따라 건조 경보가 내려진 곳들이 많고요. 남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에도 건조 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그만큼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상태니까요. 불조심 꼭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경기 동부와 강원도 영서, 충북과 경북 북부 지역에는 새벽 한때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해안 지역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영하 삼 도로 오늘보다 삼 도 가까이 높겠습니다. 그 밖에 광주와 대구가 영 도, 부산은 영상 이 도로 아침에도 크게 춥지 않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영상 이 도, 전주 오 도, 대구 육 도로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내일 바다의 물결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